네, 이번 시간은 화폐 에피소드에 대해서 한번 네, 예, 설명드리겠습니다. 화폐 에피소드. 화폐에 대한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많이 있습니다. 제가 전에 말했듯이 신용화폐의 최초의 신용화폐는 원나라 교초, 교지, 교지 소금교환권에서 여기에 좀 저기 에피소드 전에 말씀드려서 요거는 제하고요. 음, 우리나라의 한번 경우를 잘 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화폐의 역사에 대해서 그냥 아주 뭐 오래전 역사가 아니고요. 지금 현재 살아계신 분들이 다 겪었던 저기 그 지금 저기 그 분들이 그 시대의 어, 그 에피소드입니다. 우리가 화폐가 이제 저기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이제 개국을 하고 육이오 전쟁이 터지죠. 그때 이승만 대통령이 전쟁이 터지면서 화폐 개혁을 단행을 합니다. 화폐 개혁을 단행한 이유는 그 당시에는 이게 전쟁이 일어나니까 사람들이 원래 전쟁이 일어나면 종이가 돼요. 그냥 화폐가. 그러니까 경제를 이게 잡기 위해서 화폐를 제, 저기 화폐 개혁을 해요. 근데 뜻하지도 않은 그 저기 그 저기 대박을 좀 쳐요. 그 당시로는. 근데 이승만 대통령 때 이게 화폐 개혁을 하면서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그 전쟁통에 우리나라의 지하 경제가 겁나게 크다는 걸 알게 돼요. 자, 화폐를 찍어냈어요. 자, 뭐 우리 대한민국이 저기 개국한 지 얼마 될까요? 저기 육이오 전 사이까지 얼마 기간이 안 되니까 찍어봤자 얼마 찍었겠습니까? 별로 많이 찍질 않았어요. 그런데 이 화폐가 교환을 해주겠다고 딱 하니까 안 들어와요. <laughs> 왜 찾으러 안 올까요? 안 찾으러 오는 게 아니라 못 찾으러 오는 거죠. 그러면 자기 저기 전 그 저기 국가에서 찍어낸 그 화폐가 너무 이게 실수가 니까 새로 이제 찍어내는데, 그리고 물론 이제 저기 전쟁 기금을 발행하기 위해서 이제 저기 그런 것도 있잖아 없는데, 그 당시 저기 화폐를 이제 이걸 화폐 개혁을 하면 구화폐와 신화폐를 교환을 해줘야 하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구화폐를 들고 신화폐를 바꾸러 안 와요. 왜 그럴까요? <laughs> 우리나라의 지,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 지하 경제가 옛날부터 굉장히 발달이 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하에 있던 구화폐들이 신화폐를 밖으로 <laughs> 올 수가 없어요. 일단 뭐 전쟁통에 이거 부, 뭐 밑에 부산까지 밀린 상황에 이게, 이게 그때가 저건 하여튼 그 밀린 상황 보니까 이게 저기 돈들이 다 이게 다 어디 타거나 이제 그런 것도 있지만 이게 파손되고 그런 것도 있지만 지하 경제의 특징이 <laughs> 뭐냐면 그거를 화폐를 갖다 그냥 이게, 이게 금고나 지하 창고에 이게 되게 수북히 쌓아놓잖아요. 그럼 화폐 개혁을 갑자기 하잖아요. 그걸 밖으로 못, 와, 못 와요. 이제 조금만 갖고 있는 서민들이나 일반 어지간한 부자들은 다 이제 그걸 바꿔가요. 그런데 지하 경제 세금도 안 내고 이제 몰래 숨겨놓고 있는 사람들은 그걸 밖으로 못, 못 와요. 만약 그 어마어마한 그 돈을 쉽게 말하면 지하 창고에 어마어마한 지폐가 쌓여서 그걸 밖으로 가잖아요. 그냥 그 자리에서 뺏겨요. 전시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그 자리에서 뺏겨요, 국가. 그리고 이제 추, 추궁을 당해. 너 이거 어디, 어떻게 이게 이걸 벌어들였냐. 오히려 이제 뺏기는 것뿐만 아니라 추궁을 당해서 감옥까지 가고, 이거 잘못하면 이거 그 당시에는 되게 사형까지도 당해요. 이게 전시 상황이기 때문에. 그 돈을 모은 게 저기 이게 바르지 않으면 이제 저기 바로 저기. 그러니까 그 돈을 <laughs> 밖으로 못 와요. 그러니까 이게 신권을 발행을 했는데 국권을 가졌던데 안 와, 사람들이. 이제 그게 이제 발행하는 곳, 이제 그 교환하는 기간이 딱 정해져 있거든요. 그 이후로는 이제 다 가져와도 이제 이 휴지 조각이에요. 보통 화폐 개혁을 그렇게 하거든요. 그런데 <laughs> 안 와, 사람들이 그 기간까지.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화폐는 다 찍어냈어요. <laughs> 그러면. 근데 그건 국가 거가 되는 거예요. 그냥 쉽게 말해. 그때 날, 전, 전쟁 난리통이잖아요. 돈이 겁나게 필요하잖아요. 이제 그게 다 전쟁, 이제 물자 자금, 이제 저기 구입 비용은 이제 다 그때 쓰게 돼요. 이제 대부분이. 나중에 이제 뭐 저기, 제, 그 나라 재건 비용으로도 쓰이게 할 정도로 그 당시에 어마어마한 비용이 <laughs> 들어와요. 자, 이해가 잘 안 되시죠? 아니, 화폐 안 찾아왔는데 왜 화폐를 안 찾아왔잖아요. 원래 이걸 저기 내가 저기 백만큼 예전에 찍어냈어. 그치? 그 국가에서 이 신용화폐를. <laughs> 그러면 구화폐를 백만큼을 당연히 찍어가지고 백만큼을 이걸 바꿔줘야 돼요. 근데 십밖에 안 들어와. 구십이 안 들어와요. 그럼 그 구십을 어떻게 해? 그럼 뭐 그 태워야 하나 뭐 하나? 그러면 그냥 국가가 그냥 어, 쓰는 거예요, 그냥. 안 그래도 난리통인데, <laughs> 씨, 전쟁 난리통에 저 돈이, 돈은, 전쟁을 하면 돈이 겁나게 들어가는데, 땡, 그냥 저기, 완전 대, 저기, 저기, 그, 그 당시 이승만 정권 입장에서는 대박을 친 거죠. 그, 저기 화폐 개혁을 생각지도 못한 대박을 친 거예요. 그래, 그때 제 그거로 물자 자금을 겁나게 돼요, 그때. 그 전쟁 물자 자금을.
근데 이거를 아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laughs> 않을 거예요. 왜냐면 이거는 저기 뭐냐 기밀문서고 군에서도 이게 최상위급 사람들만 알아요. 그 당시에. 그래서 이걸 갖다가 저기 재탕을 한번 <laughs> 다시 이거를 재탕을 써먹은 사람이 누구냐? 이게 박정희 대통령이 이제 그걸 재탕을 써먹으려고 해요. 이 우리나라 화폐 이게 <laughs> 역사가 이게 이제 나중에 북한까지도 이제 이게 다 이게 연결이 돼요. 자, 재탕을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어떻게 썼냐? 우리가 박정희 대통령이 <laughs> 이제 대통령 되자마자 처음부터 저기 하자마자 이제 바로 당연한 게 뭐냐? 화폐 개혁을 먼저 단행을 해요. 그걸 이제 저기 그 군사 작전 이제 하듯이 이제 기밀리에 기습적으로 그거를 단행을 해버려요. 왜? <laughs> 그것도 돈 저기 못 빠져나가게 하려고. 근데 아, 이, 이게 옛날에 저기 그때 화폐 돈 저기 그 저기 창고에다가 그 지폐 싸둔 사람들이 그때 저기 당했잖아요, 한번. 그러니까 얘네들이 한 번 당했지 두 번은 안 당하거든. 원래 박정희 대통령이 그, 그 말을 많이 해요. 그 아무리 저기 그 드라마나 영화나 이렇게 나오면 박정희 대통령이 그 저기 화폐 개혁을 단행하는 이유가 지하에 있는 화교들의 그 저기 지하 자금을 <laughs> 이걸 저기 그걸 갖다가 양 양성화 양지화 시키기 위해서라고 이게 이게 말을 해요. 근데 말이 양지화지 그냥 저기 이제 국가가 뭘 제거를 하는 저기 이게 아무것도 가난하니까 뭔가를 해야 하는데 돈이 없으니까 거의 이제 강제로 그냥 저기 그 거의 몰수에 <laughs> 가까워요. 그 정도면. 그 군인은 그냥 총 대면 그냥 내놔야 돼요. 그 당시에. 그래도 박정희 대통령이 옛날 이승만 대통령 때 이거 이게 이런 일이 있었던 거 알아요. 그때 어마어마한 국회에 저기 자금이 그 들어왔던 거 화폐 개혁을 해가지고. 그래 박정희 대통령이 그걸 기습적으로 이제 이거를 갖다가 저기 화폐를 개혁을 단행을 해요. 그때 저기 그, 그 뭐냐 그 이 그 옛날 드라마 장면도 몇 번 나오는데 그 우리나라 재벌들 있잖아요. 그때 이제 저기 뭐 이병철 회장이나 뭐 정주영 회장 화폐 개혁 단행을 한다 할 때 그때 굉장히 반대를 해요. 이거 나라 이거 저기 무너진다고, 경제 이거 큰일 난다고. 이게 화폐 개혁은 함부로 오는 게 아니거든요, 원래. 화폐 개혁을 할 정도면 나라가 화폐가 진짜로 이게 썩고 썩어가지고 할 정도로 했을 때 어쩔 수 없이 할 때 그때 화폐 개혁을 단행을 해야지. 지금 그래도 이게, 이게 안, 이게 나름 안정적인데 지금 하게 되면 이게 화폐에 대한 신뢰, 신, 신뢰도가 국민들이 이게 떨어져요. 이게.
보존성도 해주고. 근데 이게 저기 그 당시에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이게 지하에 있는 화교들의 그 저기 지하 자, 자금을 끌어들이게, 근데 화교들이 아니라 <laughs> 그냥 지하 자금이에요. <laughs> 우리나라에 원래 저기 이게 지하 자금이, 지하 자본이 원래 많아요. 아, 그게 역사적으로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가 식민지 일제시대를 거쳤잖아요. 그럼 일제시대에 거치면서 이 차 대전도 겪고 뭐 일 차 대전도 뭐 간, 직접적인 아니지만 간접적으로는 겪잖아요. 그러면서 이게 <laughs> 저기 국가를 못 믿어요, 사람들이. 특히 돈이 많은 사람들은. 차라리 돈 적은 사람들은 날려봤자 얼마 안 나는데 돈이 천문학적으로 많은 사람들은 이게 국가를 못 믿어요. 이 일제시대 때도 그런 일이 있었고 저거니까. 그럼 뭐 조선시대 때 그러셨냐? 조선시대 때는 우리나라가 지폐에 이런 저기 화폐 시대가 이런 게 없었어, 이게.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때는 없었는데 이제 다른 저기 하여튼 그때도 발달했는데 보통 이제 이런 걸 많이 겪다 보니까 지하 경제가 많이 발달을 해요. 보통 군인들이 한번 이렇게 이제 나라를 통치하고 통솔을 하고 막 이게 난이 일어나고 하잖아요. 그러면 제일 먼저 저기 이게 국, 저기 군인들이 이게 정권을 잡거나 이게 나라를 하면 먼저 이게 하는 게, 어, 저기 이게 이런 말 하기는 좀 이렇게 왜곡된 말이긴 한데 속된 말로 이게 돼지 배를 먼저 갈라요. 군인들이 먼저 총칼로 이게 일어서는 돼지 배를, 이게 옛날에 우리가 저기 유명한 고려시대 저기 무신정권 시대 있잖아요. 그때 무신정권 시대 갑자기 집권을 하는데 돈이 <laughs> 없어 이게. 그때도 이게 저기 이게 토 세력들이 이게 돈을 많이 갖고 있거든요. 상인들도 많이 갖고 있고. 그 사람들 돈을 거의 몰수하다시피 뺏어요 그냥. 역모죄로 그냥 가, 저기 이게 억울하게 엮어서라도 뺏어요. 그리고 자기네들 이제 사유화하기도 하고 이제 국가 세금으로 하고 그거로 이제 군대를 돌리기도 하고. 옛날 고려 시대는 군대가 이게 이게 사유화했어요. 이제 이, 이 말하면 이제 말 되는데 우리나라가 중앙 국가에서 군대를 통솔을 제대로 한 게 조선시대부터예요. 고려시대 때는 다 지방에 있는 예비군 비슷하게 이렇게 토 세력들에 의해서 하거나 아니면 어 저기 옛날에 무신정권 시대는 자기 무신 가문의 그 사병들, 가신이라고도 많이 하죠. 그 사병들, 옛날에 뭐 저기 사병들을 많이 거느려요. 이제 그거를 이제 유지를 하게 되면 아 이제 땅도 많이 필요하고 이제 전쟁을 필연적으로 많이 하기도 하거든요. 이건 나중에 또 다른 역사인데 이게 좀 피 아픈 역사가 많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게, 이게 역사적으로 다 그래요. 이게 칼로 해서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속된 말로 돼지별을 먼저 갈라요.
돼지배가 뭐냐면 이제 상인이나 지주나, 보통 상인들을 많이 적어지. 상인, 지주 이제 이런 토세들, 뭐 호족이라고 해야 했나? 이제 그 부, 이제 뭐 이게 거기에서 이제 저기 이제 이제 좀 많이 이제 부를 축적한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럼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 그 지방의 토 세력이 되게 되거든요. 그럼 그런 사람들 그냥 저기 거의 몰수를 하다시피 안 내놓으면 그냥 저기 그 저기 막 총칼을 들이들어서라도 뺏어요. 근데 이게 박정희 대통령 때도 이제 이런 현상이 일어나요. 근데 그때는 원체 나라가 가난하고 하니까 지하경제 인, 이 돈이 많은 건 알아요, 다. 어느 정도. 근데 이게 얼마만큼 많은지를 몰라. 옛날 박정희 때 그 한 번 털어 먹, 아, 박정희, <laughs> 이승만 대통령 때 그걸 한 번 털어 먹었거든요. 그 돈을. 근데 그 맛을 해가지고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이제 그걸 이제 나라를 이제 재건하고 이제 경제 도, 도약을 하는데 돈이 필요한 이제 그거를 해가지고 화폐 개혁을 먼저 시행해요. 근데 이게 실패로 돌아나요. <laughs> 왜냐면 이미 다 이게 한 번 다 당했어. 당했기 때문에 그거 갖다가 화, 집, 저기, 그, 저, 그 구화폐, 그때 뭐라고 했냐. 하여튼 그 구원화였나 전화였나 하여튼 그, 그 구화폐로 갖다가 안 갖고 있어. 그걸 축적을 안 해놔. 그러니까 다, 어, 저기 대부분 다 이게 교환을 다 해가요. 그러면 국가가 쓸 수 있는 돈이 없어. 이승만 정부도. 그래가지고 이게, 이게 실패를 해요. 그리고 이게 저기 박정희 대통령이 이게 굉장히 이걸 새어나게 하지 않게 기습, 이게 굉장히 이게 신속하고 기습적으로 아주 비밀리에 했는데 이게 다 새어나가요, 이게. <laughs> 이게. 근데 이승만 때는 이게 전제통이라서 이게, 이게, 이게 얼렁뚱땅 너게 안 새어나갔는데 이게 이건 이때는 새어나가지고 또 빠져나가는 사람들은 다 빠져나가기도 하고 하여튼 그래가지고 이게 실패를 해요. 이승만, 저기 박정희 대통령의 화폐 개혁이. 이게 실질적으로 이제 그 지하 자금을 양성화를 못 시켜요. 이게, 이게 말 좋게 양성하지 거의 이거는 이제 지하 자금 몰수를 할 수밖에 없는 <laughs> 상황이니까 국가가 몰수하려고 하다 했는데 얘네들이 다 빠져나간 거예요, 이미. 이제 이걸 갖다 박정희 때 한 번 했다가 실패를 해요. 이게, 이게 화폐에 대한 에피소드인데 화폐 개혁을 이걸 갖다가 이제 저기 누가 이제 이걸 갖다가 똑똑한 양반이 한번 이걸 또, 또 써먹는데 이것도 또 실패를 해. 이게 그 북쪽에 있는 저기 김정은 저기 위원장님이랑 <laughs> 이거 김정은 위원장이 <laughs> 이걸 써먹어요. 근데 잘 알다시피 화폐 개혁을 함으로써 어떤 현상이냐면 잠깐 동안은 이게 저기 그 저기 그 똑같은 현상을 일어나요. 자기 국가에서 화폐를 개혁하면서 국가가 저 김정은 이제 이게 저기 김정은 위원장이 이제 이걸 갖다가 <laughs> 이제 이게 화폐 개혁을 하면서 자, 화폐 이제 발행한 만큼 국가가 쓸 수가 있는데 이게 양이 굉장히 적은 거예요. 왜냐하면 북한 경제가 원체 이게 없어요. 그냥 쪼그라들어가지고 <laughs> 너무 가난해서.
그나마 저기 장사하던 사람들 그 쌈짓돈 이게 주머니 돈 조금씩 이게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거의 이제 이게 실패로 돌아가요. 그러면서 오히려 북한 돈이 이게 저기 신용이 더 떨어져 가지고 북한 사람들이 북한 돈을 안 써요. 그 북한은 그 당시에 지금도 그런지 몰라. 그 당시에 중국에서 기본적으로 물자를 들여와서 이게 북- 북한에 들어와서 그거 팔아야 돼요. 그럼 북한에서 물건을 팔려면 살려면 어, 북- 저기 이제 중국 돈으로밖에 이제 안 받는 거야, 이제 옛날 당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걸 안 바꿔주는 거야. 그걸 어, 일정한 돈만 바꿔주고 안 바, 자기가 축적해 놓은 거 안 바꿔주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옛날에 한번 당했으니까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저기 뭐 물건 사러 오면 북한 돈 주면 싫다고 북한 돈 안 줘. 나 됐어. 그냥 북한 돈을 아예 그냥 저기 종이 쪼가리 취급을 하는 거야, 상인들이. 그러니까 이제 북한 돈이 아예 쓰레기가 되는 거예요. 그냥 거의 종이 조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중국 돈하고 딸 최고 이제 저기 저기 해주는 게 달러. 그다음에 중국 돈 위안화를 이제 많이 쳐주죠. 이제 그렇게 됐는데 이제 하여튼 그렇게 해가지고 김정은도 그걸 써먹었는데 크게 조금 저기 그거를 가지고 이제 국가를 어느 정도 몰수하는 데 성공을 했는데 그게 너무 적어가지고 오히려 그 북한 화폐의 신용이 떨어지는 그 피해가 더 컸었어요. 이게 이게 우리의 저기 근 저기 뭐냐 그 개국한 저기 일제를 하고 이제 저기 남한과 북한이 개국하면서 이제 요런 저기 화폐 개혁의 이제 사례가 이제 이런 경우가 세 가지의 경우가 있고요. 야, 이게 나 이거 벌써 십 초. 그리고 이제 이거 폰지 사태, 아 이거 예전에 뭐 이거 저기 많이 있었는데 이게 국가에서 어 뭐 태환 없이 그냥 저기 종이화폐를 발행을 했다가 다 무분별한 발행이에요, 대부분. 무분별 발행을 했다가 국가가 이제 그 화폐가 거의 종이 쪼가리처럼 되는 그 경우를 몇 번 이게 그 폰지 그 옛날 뭐 그게 저기 우리가 뭐 폰지 맞나 이게? 그 폰지 사기라고 많이 듣잖아요. 이게 비슷한데 이게 폰지가 이 사람이 이걸 이걸 천재인데 이 사람이 이걸 만들었다가 이게 나중에 이 사람이 이걸 만들었는데 나중에 이게 이제 무분별한 이게 발행 화폐 발행해 가지고 다 이게 실패로 끝나요. 그냥 망해요, 쉽게 말해서. 그래가지고 사기 사기를 할 때 폰지 사기 폰지 사기라고 이제 많이 이게 사기 이꼬로 폰지라는 게 이게 할 정도로 이제 이런 경우가 있었고, 뭐 베네수엘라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설명을 안 해도 이거는 다큐멘터리 보는 게 아마 더 이게 더 실감 날 거예요. 이제 이런 경우도 있고 요것도 다큐멘터리 보는 게 더 정확한데 더 실감 나. 음, 좀 약간 제가 거기서 좀 참고사항을 보면 독일의 이 차 대전이 일어난 원인이 어, 화, 최고 큰 이유가 화폐예요.
인플레이션 정확히 따지자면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하나? 하여튼 그 화폐 가치가 떨어져요. 그 당시에 이 차 대전 당시에 인플레이션이 그 일어나기 전 상태가 얼마나 심했냐면, 그러니까 히틀러의 그 저기 그 그 저기 강연을 하잖아요. 그러면 막 온 국민 막 저기 독일 국민들이 막 막 보고 막 눈물 흘리고 막 기, 막 저기 손을 두 손 모아 막 저기 눈물 먹고 기도하고 하면서 막 그런 장면이 이게 나와요. 많이 이게 저기 역사 자료를 보면 우리가 봤을 때는 와, 저기 히틀러한테 완전 강, 광신도자들이다. 근데 그 당시에는 그럴만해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독일의 사정이 어땠냐면 일단 경제가 완전히 파탄났고 뭐 말이 안 했어요. 그 중에 최고 경제가 돌아가려면 화폐가 이게 붕괴가 돼요. 완전히. 독일 화폐가 어떻게 붕괴가 되면 어 그냥 유명한 설화 하나를 하자면 이거 저기 이런 리아카 같은 거 있잖아요. 수레, 막 수레라고 저기 수레에다가 인플레이션 하도 하니까 수레에다 이제 물건을 사기 위해서 돈을 갖다가 벽돌 싸듯이 이제 <laughs> 마치 벽돌 뭉치 또 돈 뭉치가 벽돌 이렇게 싸듯이 이렇게 수레에다가 이렇게 무가 하도 양이 많으니까 인플레이션가 하도 하니까 이게 이게 수레에다가 이렇게 돈을 끌고 가, 해가지고 물건 사러 갔는데 도둑을 맞은 거예요. 근데 도둑이 돈은 안 훔쳐가고 수레를 훔쳐간 거예요. 수레에 실은 그 돈을 안 훔쳐가고 수레를 도둑질하고 돈은 그냥 놓고 간 그 사례가 있어요. 왜냐 그만큼 돈의 가치가 떨어졌어요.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얼마나 심했냐면 당시의 기록에 의하면 이게 저기 노동자가 이게 돈을 이제 저기 이게 월급을 받잖아요. 이게 급여를 받잖아요. 그러면 급여를 받으면 급여를 받자마자 막 그것이 뛰어가요. 막 전력 질주를 해서. 그럼 어디로 가냐? 이게 식료 식료품 가게로 가요. <laughs> 먹고 살아야 하니까 월급을 받았으면 식료품 가게로. 근데 식료품 가게로 가잖아요. 왜 뛰냐면 그 월급을 받자마자 식료품 가게 가는 그 사이에 물가가 올라요. 그 최대한 조금이라도 더 싸게 빠 싸게 하기 위해서 빨리 가는 그 월급을 받자마자 그 식료품 가게로 그 뛰어가는 사이에도 물가가 올라요. 그만큼 인플레이션이 이게 높아서요. 또 한 가지 사례를 들으자면 식당에 가서 <laughs> 이게 저기 하면 식당 주인하고 손님하고 싸워요. 왜 싸우냐? <laughs> 식당 주인은 밥 먹고 이제 당연히 밥 식사를 하고 이제 보통 이게 그 식대금을 내는 게 정상이잖아요. 그러면 밥 먹고 식대금을 <laughs> 이게 받아야 하는데 이게 손님이 와가지고 밥 먹기도 전에 먼저 식대금을 이게 저기 밥값을 먼저 지불을 하려고요.
그러면 저기 주인은 안 받으려고 해요. 그럼 손님은 주려고 받으라고 지금 <laughs> 밥 먹기 전에 받으라고. 식당 식당 주인은 싫다고 나중에 밥 먹고 저기 지불해달라고. 왜 그러냐면 밥 먹고 그 <laughs> 끝나는 그 사이에 물가가 올라요. 그러니까 밥 먹기 전과 밥 먹은 후에 그 이제 밥값이 틀려져요. 이 정도로 인플레이가 굉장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게 상상이 안 되잖아. 이게 완전히 초하이 인플레이션을 이게 해가지고 말 다 안 되게 돼요. 근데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났냐면 이게 관료들과 정치인들과 이게 무 이게 무능력인데 <laughs> 일 차 세계대전 때 독일이 패망을 하잖아요. 근데 패, 일 차 세계대전 <laughs> 독일이 패망해가지고 전쟁 배당금을 치러야 돼요. 근데 전쟁 배당금을 저기 뭐냐 승, 승 이게 승리한 국가다가 <laughs> 이게 매마다 그걸 하는데 그 세금을 걷는 것도 한계가 있잖아요. 그 뭐 해당, 전쟁 배당금이 원체 크니까. 그럼 어, 뭐, 뭐, 그 뭐, 지금 세금을 이게 못 거두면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화, 독일 화폐를 <laughs> 찍어가지고 그거를 배당, 전쟁 그, 저기 배당금을 이거를 지불을 해야 돼요. 배상금을. 그, 저기, 그 승, 승, 승전국에다가. 그러면 화폐를 계속 찍으라니까 어떻게 돼? 이게 독일, 독일 국민들이 이제 그걸 다 이제 고스란히 이제 그걸 다 몸으로 받아들이지. 이제 그게 이제 하인플레이션, 초하이인플레이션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미친 이제 국민을 미치는 거 이제 이게 미쳐버리는 거죠. 이제 독일 국민들이 그거를. 그 당시에 사채 같은 게 이제 이게 이자가 장난, 생각을 해봐. 인플레이션이 그렇게 저기 어 저기 아, 밥 먹기 전과 밥 먹기 후에 그, 이체, 그 인플레이션이 그렇게 그렇게 저기 센데 그 당시에 사채 이자는 어떻게 해서요? 그 당시에 그러면 경제가 파탄되면 지금 빵을 장말처럼 훔쳐서라도 먹고라도 살아야 하는 경우가 지금 생겨요. 그럼 이 사람들이 사채를 써요. 그럼 사채를 쓰면 도저히 갚을 수가 없어요. 인플레이션. 그런데 그 사채 이자는 인플레이션보다 훨씬 높아요. 자기가 아무리 노동을 헐크처럼 아무리 노동을 해도 그 사채 이자를 갚는 건 불가능해요. 그게 독일 그래가지고 이게 나중에 그 사채 시장을 다 누가 휘어잡고 있었냐면 금융권은 유태인들이 휘어잡고 있었거든요. 그 당시에 유태인들의 그 사채업자들의 만행이 정말로 잔인성을 막 너 이게 그게 기록이 별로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차 대전 때 유태인을 죽인 그게 명분이 되거든요. 사람들이 왜 유태인들을 많이 죽였는지 잘 몰라요. 독일 사람들 이 차 대전 때. 그때 사채업자들뿐만 아니라 금융 쪽 사람들 때문에 금융가는 다 유태인들이 전 세계는 거기 다, 자, 다 저기 다 휘어잡고 있었거든요. 전 세계 미국 미국 금융시장뿐만 아니라 이게 백인들이 이게 다 있는 그 식민지 국가까지 다 이 금융권은 유태인들이 싹 다 저기 다 손아귀에 잡고 있었거든요. 그때 독일의 그 하이인플레이션 하는데 독일의 그 저기 그 뱅 저기 뭐냐 그 은행 뭐 지금은 미 연방 준비은행 비슷한 게 있는데 고 걔네들의 그 역할도 크기도 했고 그 독일의 그 관료들의 무능함도 있고, 그리고 그 당시에 그리고 악명 높은 사채업자들, 그러면 그 저기 독일군들이 그, 그 유태인 사채업자들만 보면 그 샤일록보다도 더 뭐 저기 했다고 하니까 그 당시에는. 근데 그 기록을 없어요. 왜냐하면 그 유태인을 학살한 그, 그걸 갖다가 그 명분하고 합리화되는데 그게 쓸 수 있기 때문에 그걸 갖다가 그게 감성적으로 그게 그걸 갖다가 이게 독일도 그걸 역사를 못 가르쳐요. 공표를 못해. 하지만 우리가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난지는 그 근본 원인을 알아야 돼요. 왜 독일 사람들이 유태인을 갖다 그렇게 저기 바퀴벌레 박멸하듯이 박멸했는지. 음, 좀 씁쓸하네요. 근데 이게 역사가 지금 또 반복이 돼요. 우리가 이거를 알아야, 바르게 알아야지, 이걸 잘못 알면 나중에 이게 또 똑같은 게 이게 반복이 되거든요. 좀 잔인성이 있고 명분성에서도 이게 저기 하더라도 어, 왜 그랬는지는, 그때 왜 그런 현상이 있는지는 알아야 다음에 똑같은 걸 우리가 되풀이를 하지를 않거든요. 하지만 우리는 배울 때 그렇게 진심보다는 홍, 국가나 한 저기 집단이나 누구에 의한 저기 홍보성 이런 자료가 예, 우리는 저기 이게 익숙해져 있어요. 우리도 보통 내가 제, 저도 이걸 나중에 좀 얘기를 하고 싶은데, 우리가 일본이나 중국 보면 매일마다 얘네들 역사 왜곡한다고 하잖아요. 어, 우리나라도 겁나게 많이 하거든요, 솔직히. 음, 우리가 갖고 있는 역사나 상식 같은 게 잘못된 게 너무 많아요. 이런 걸 알아, 제대로 알아야 나중에 똑같은 실수를 반복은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독일의 이 차 대전이 일어난 이 원인이 화폐였습니다. 화폐, 정확히 인플레이션. 화폐가 신용을 잃은 거죠. 신용화폐가 잃으면서 독일 경제가 붕괴가 일어나고 국민들이 아비규환 속에 산 거죠. 또다시 이런 끔찍한 실수를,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르지 않아야겠죠. 그러면 그 당시에 왜 나치 독일들, 독일인들, 나치가 왜 그렇게 유태인들을 학살을 했는지 우리는 그거를 알아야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좀 이번 에피소드는 씁쓸했네요. 네, 다음에 다른 강의로 뵙겠습니다.